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대구 앞산 쪽에 있는 캠핑장으로 달서 별빛 캠핑장을 다녀온 이야기를 꺼내봅니다. 먼저 찍은 영상은 말복날 사이트를 급히 잡고 캠크루들과 급조해서 만난 날이었습니다. 일요일 오전에 급히 검색하다 보니 숲속 사이트 하나뿐이라 생각할 것도 없이 바로 예약하고 입실 시간에 맞춰 먹거리 챙겨서 움직이기 바빴습니다. 관리사무소에 먼저 들러 체크인하고 한여름에는 숲속 사이트가 더 낫다고 하지만 땀 샤워로 짐 옮기는 건 정말 지옥행입니다. 원래는 숲속 캠핑장 2번 사이트를 예약했었는데 1번 사이트가 취소되었다고 해서 그쪽으로 옮겼어요. 숲속 캠핑장도 화장실, 취사장, 개수대, 샤워실 모두 가까운 편이라 괜찮아요. 저희 사이트는 아이들 수영장은 조금 떨어져 있어서 시끄럽지 않아 더 좋았습니다. 보여지는 왼쪽이 5번 사이트, 그리고 4번, 3번, 1번, 2번 사이트는 짐 옮기기가 아주 별로예요. 다리를 건너 맞은편에 있는 사이트가 1번, 오른쪽 편에 있는 게 2번 사이트입니다. 숲속 캠핑장 1번 사이트 뒤편은 일반인 등산로더라고요. 그래서 저 혼자 가는 일이 있다면 이 사이트는 피하려고요. 보이는 곳은 데크 캠핑장으로 앞산에서 대구를 내려다보는 시원한 view입니다. 예약자 차량만 위쪽 주차장에 주차가 가능해요. 그 외 멤버 게스트들은 아래쪽 주차장을 이용해야 하고, 저는 짐을 내려놓기 위해서 차를 타고 캠핑장 사이를 지나 짐 내리고 다시 주차장에 주차했습니다. 정말 복날다운 날씨였습니다. 잠시 큰 나무 숲에서 하늘 한번 올려다보고 큰 숨 한번 쉬고 먹을 준비를 해볼게요.
말복이라 메뉴는 백숙이었고 압력솥에 맛있게 해서 각자 시원한 음료와 함께 배불리 먹고 수박 화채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설레임이 있어서 순간 번뜩 아이디어로 후다닥 만들어봤어요. 저런 곳에서 먹으면 뭔들 성공률 높고 다 맛있다는 함정이 있죠. 이야기하다가 붉은 노을 잠시 한번 쓱 보고 다시 저녁을 준비합니다. 제가 마트에서 통항정살이 있길래 사봤는데 얇게만 먹던 항정살과는 좀 다른 식감 같아요. 또 고요해진 밤하늘 한번 보고 야식으로 라면을 끓입니다. 집에서 먹으면 이 맛이 아닌데 비법이 뭘까요? 그런데 끓이는 사람은 항상 같음입니다. 매번 제가 끓이거든요. 이제 갈 사람은 가고 1박 할 사람은 잘 준비를 하고 저는 밤 풍경도 찍을 겸 살짝 걸었습니다. 캠핑장에서 보는 대구 야경입니다. 정말 살짝 걸었죠? 단잠을 자고 아침입니다. 휴가철이 아닌 월요일 아침이라 숲속 데크 할 거 없이 거의 빈자리예요. 또 아침은 먹고 철수해야 하니까 아침을 준비할게요. 생각한 메뉴 없이 남아있던 걸로 대충 재료를 소진하고 빈 가방으로 가기 위해 대충 한 끼 만듭니다.
막무가내.
한국 소연 환상적이고 40도 사이의 표준모 유니버시티 칼리지 걱정해야 한다라면서 땀이 많이 밴 운동복을 제외한 대부분의 옷은 위조를 주기적으로 해주는 것도 중요해요.
뚜껑이 다 묻었어. 난리가 났어. 얼마나.
이 영상이 소셜미디어에.
좀 무겁지만 알록달록 캠핑 밥상을 차리기 위해 자꾸 집에 있는 르크루제 접시를 들고 나오게 되네요. 차린 건 많이 없지만 맛있게 먹자요. 으앗! 먹는 중에 보슬비가 내려요. 이걸 먹어 말어? 먹다 말고 짐을 치우다 보니 해가 또 쨍쨍합니다. 다시 먹다가 국자 핸드드립 커피 한 잔 마시고 잠시 쉬다가 거의 짐 정리를 끝내고 싸간 초당 옥수수까지 쪄서 오후 일정 있는 캠크루에게 싸주고 저도 먹고. 어제 그렇게 북적이던 데크 캠핑장, 오토 캠핑장 아무도 없네요.
다음 예약 때는 어느 사이트가 가장 괜찮을까 한번 둘러봤어요. 카라반이 있는 위쪽부터 숲속 캠핑장 11번 사이트 시작으로 주차장 쪽으로 내려가는 1번 사이트까지입니다. 반대로 주차장이 있는 내리막에서 올라가는 건 1번부터 11번이 되는 거죠. 영상은 살짝 흐릴 때 찍어서 그런데 부분적으로 햇빛이 너무 강한 곳이 많아요. 아침에 해가 들어오는 곳, 낮에 들어오는 곳, 사이트마다 시간마다 모두 다릅니다. 달서별빛 캠핑장 1탄은 여기서 마무리입니다. 안녕! 끝인 줄 알았죠? 일주일 후에 다시 초대받아서 가게 된 달서별빛 캠핑장입니다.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대프리카 열기에 짐도 펴지 못하고 주저앉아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부터 마셨습니다. 여름 채소들과 겨울 과일의 만남. 재미있네요. 그리들의 맛있는 삼겹살 옆에 가지까지 구워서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밥 먹다 말고 붉은 노을에 매료돼서 숲속을 한참 헤맨 다음에 찍은 사진이에요. 이날도 새벽 2시까지 먹었는데 너무 부끄러워서 먹는 사진 없습니다. 엄청 더웠던 날씨인데 시원하게 자고 매미 소리와 자연 소리에 깰 수밖에 없습니다. 이날은 숲속 캠핑장 4번 사이트 이용했고요. 아침 햇살 좀 셌습니다.
뭐 저런 애도 뭐 저런
초간단 오코노미야끼, 라면, 쭈꾸미 볶음, 가지볶음, 밑반찬까지 맛있게 먹고 깜짝 손님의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클리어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의 달서별빛 캠핑장 기록은 마무리합니다.